최근 최고 시청률을 무려 21%나 돌파하며 네티즌들에게 큰 사랑을 받은 드라마 모범택시2. 모범택시는 엄청난 화제성 덕분에 출연한 배우들마저 큰 화제가 되었는데요. 특히 그중 굿데이터를 통해 최근 발표된 출연자 부문에서 무려 4회 연속 1위에 오르는 엄청난 화제성을 보인 배우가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바로 배우 이제훈입니다. 이제훈은 2011년 영화 파수꾼과 고지전을 통해 네티즌들에게 이름을 알리기 시작했는데요. 데뷔하자마자 그해 각종 신인상을 휩쓸며 괴물신인이란 타이틀을 얻기도 했습니다. 이렇게 데뷔부터 승승장구하던 이제훈은 현재까지 수많은 작품에 출연하며 톱스타로 자리잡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이제훈이 작품에 출연할 때마다 큰 화제가 되고 있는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상대 여배우들과의 키스신이죠. 이제훈은 상대 여배우들과의 키스신에서 특별한 행동으로 현장의 여배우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다고 하는데요. 과연 이제훈은 어떤 행동으로 상대 여배우들을 놀라게 만들었을까요?
오놀라워라.
2012년 개봉 이후 국민 첫사랑이라는 타이틀을 얻으며 아이돌 수지를 배우로 인정받게 만든 영화 건축학개론. 이 작품은 당시 개봉 31일 만에 누적 관객 수를 무려 321만 명을 동원하며 역대 한국 멜로 영화 중 흥행 1위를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개봉 후 큰 화제를 모은 사실이 있었는데요. 바로 10살의 나이 차이를 가진 이제훈과 수지의 키스신입니다. 이들의 키스신이 주목을 받은 이유는 10살의 나이 차이를 무색하게 만든 이제훈의 동안 외모와 배우들의 뛰어난 연기력도 있지만 바로 이제훈이 키스신 촬영 중 보여준 상대를 위한 배려 때문이기도 합니다. 이제훈은 촬영장에서 당시 연기 초보인 수지를 위해 긴장을 풀어주려 노력하는 장면들이 보이는데요. 수지는 메이킹 필름의 인터뷰에서
촬영장이 어색했던 것 같아요. 물론 그 전에 드림하이도 했었지만 그래도 좀 시간이 지난 후에 다시 연기를 시작한 거라서 다시 촬영장이 너무 불편하고 다 처음 보는 사람들이고 낯설고 재훈 오빠랑 친하지도 않고, 근데 재훈 오빠가 계속 그래서 편안하게 풀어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느새 저도 좀 편안해지고 갑자기 그냥 편해진 것 같아요. <laughs> 현장 가는 게 진짜 좀 되게 재미있었어요.
하며 촬영장이 싫었다고 밝힌 것이었죠. 하지만 이제훈의 배려 덕분에 촬영을 무사히 마칠 수 있다고 밝힌 것인데요. 이런 이제훈의 배려 덕분에 결국 네티즌들이 꼽은 명장면이 탄생할 수 있던 것이었죠. 모든 국민을 추억에 푹 빠지게 만든 그 장면은 바로 첫사랑의 설레는 감정을 담은 키스신입니다.
건축학개론에서 수지는 벤치에 앉아 이제훈에게 기대어 잠든 장면이 나오는데요. 수지를 좋아하는 마음이 있던 이제훈은 수지를 바라보다 고민을 하며 천천히 다가가 짧은 입맞춤을 합니다. 이제훈은 설레는 장면이지만 자칫 어린 수지가 상처를 받을까 걱정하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제훈은 메이킹 영상 인터뷰에서 상대 배우가 불쾌해하지 않게 빨리 끝내야겠죠라며 어린 수지를 배려하는 매너 있는 모습을 보인 것이었죠.
상대 배우가 불쾌하지 않게 빨리 끝내야겠.
이런 배려 때문에 수지 역시 당시 어린 나이에도 설레는 섬세한 감정을 잘 표현할 수 있던 것인데요. 이에 네티즌들 역시 이 장면을 본 뒤 아 진짜 풋풋하고 좋네 이 장면. 이제훈 연기가 남자의 아픈 첫사랑을 너무 잘 표현했어라며 이제훈의 상대를 위한 배려심과 연기가 이 장면을 살렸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함께 호흡을 맞춘 수지 역시 개봉 당시 한 언론사와의 인터뷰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장면은? 이란 질문에 키스신이라고 답을 했는데요. 이어 굉장히 떨렸고 정말 좋은 기억으로 남아있다라며 이제훈에게 푹 빠진 반응을 보였습니다. 2017년 배우 신민아와 함께 호흡을 맞춘 내일 그대와. 이 작품은 외모와 재력, 인간미까지 갖춘 완벽한 스펙의 시간여행자 소준과 송마린의 피할 수 없는 시간여행 로맨스를 그린 작품입니다. 이 작품에서도 역시 레전드 키스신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그 장면은 바로 달달한 신혼부부 역을 맡은 두 사람의 훌라후프 키스신입니다. 이제훈은 이 작품에서도 상대방을 위한 배려가 돋보이게 만들었는데요. 달달한 로맨스 장면 촬영을 위해 리허설 중인 신민아가 무척 어색해하며 극중 대사인 나 너 사랑한다고를 외치자 이제훈은 어라며 신민아가 어색하지 않게 훈훈한 분위기를 만들어준 것이었죠. 이에 모두를 설레게 만든 훌라후프 키스신이 탄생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메이킹 영상의 인터뷰에서도 이제훈은 자신이 돋보이는 것보다 상대 배우인 신민아를 돋보이게 만들어 배려 깊은 인터뷰에 네티즌들을 깜짝 놀라게 만들었는데요. 이제훈은 인터뷰에서 내일 그대와의 현장 분위기를 묻자 전의 작품들이 굉장히 어둡고 무겁고 심각하다 보니까 현장에서 많이 웃을 수 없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현장은 제가 여태까지 찍었던 작품 중에서 가장 밝고 옆에 계신 신민아 씨께서 굉장히 많이 받아주시고 이해해주셔서 그래서 너무 행복하고 그 행복한 기운이 분명 시청자분들에게 전달이 되지 않을까라며 신민아를 기분 좋게 만들어 주었던 것이었죠. 이에 한 네티즌은 이제훈의 sweet한 인터뷰를 본 뒤 이 심쿵살인마라며 너무 설렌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훈은 2018년 또 한 번 네티즌들을 설레게 만들었는데요. 그 작품은 바로 배우 채수빈과 호흡을 맞춘 여우각시별입니다. 이 작품에서도 이제훈은 설레는 키스신으로 수많은 네티즌들을 잠 못 이루게 만들었는데요. 이런 설레는 키스신들 역시 이제훈의 섬세한 배려 속에 탄생할 수 있던 것이었죠. 이제훈과의 키스신을 앞둔 채수빈은 긴장감의 손으로 자신의 머리를 감싸는 모습을 보여주게 됐는데요. 이에 이제훈은 가벼운 장난을 치며 채수빈을 빵 터지게 만들었습니다.
이에 긴장감이 풀린 채수빈은 연기에 집중하는 모습을 보이며 설레는 키스신이 완성될 수 있던 것인데요. 키스신 촬영이 끝난 후에도 이제훈은 부끄러워하는 채수빈의 얼굴을 자신의 큰 손으로 가려줘 채수빈을 심쿵하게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의 키스신 촬영이 끝나자 이번에는 감정이 남아 어색해하는 채수빈을 위해 등을 토닥이는 모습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이에 네티즌들은 키스신도 그런데 마지막에 수연이가 토닥토닥하는 거 뭔데? 아 진짜 개설레. 쑥스러워하는 게 더 설레네. 안와. 다시 태어나면 이제훈으로 태어나고 싶다. 남자가 봐도 진짜 너무 멋지다라며 이제훈의 배려가 너무 멋지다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이제훈의 배려에 대해 채수빈은 한 연예 프로그램의 인터뷰에서 극찬을 아끼지 않았는데요. 이제훈을 여우각시별 촬영장의 분위기 메이커로 꼽기도 한 것이었죠. 함께 출연한 배우 김지수가 상대 여배우 앞머리도 챙겨줘가면서 한다고 밝히자 채수빈은 내 헤어 선생님이라고 밝혀 인터뷰장을 훈훈하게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상대 여배우와 네티즌을 푹 빠지게 만든 이제훈은 지난 4월 17일 모범택시3 제작 추진 기사가 나오며 또 한 번 네티즌들을 설레이게 만들었는데요. 이제훈 역시 최근 방송된 예능을 통해 시즌2를 찍고 또 많은 분들께 또 사랑을 받으니까 시즌3를 하면 너무너무 좋겠다고 다시 한번 꿈꾸게 되는 것 같아요 라며 기대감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앞으로 제작될 모범택시3의 레전드 연기 기대해봐도 좋겠죠? 이번 영상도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며 이상 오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